은퇴 후 여유롭고 평온한 삶을 꿈꾸는 사람들에겐 노후 자금의 안정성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은 대기업에 삼십 년 넘게 몸담아온 김 부장의 사례를 통해 은퇴 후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현실적인 문제와 이를 대비하기 위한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퇴직을 앞두고 자신의 자산을 꼼꼼히 점검해보고 미래에 닥칠 수 있는 다양한 변수들에 대한 계획을 세우는 것은 은퇴 후 안정적인 삶을 위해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은퇴 후의 주요 걱정거리들. 경제적 안정과 건강 문제. 김 부장은 오십오 세로 대기업에서 삼십 년 이상 일해온 베테랑입니다. 퇴직을 앞둔 현재 그의 노후 자산을 살펴보면 퇴직금 삼억 원, 개인연금 적립금 일억 오천만 원, 주택시가 칠억 원, 예적금 오천만 원, 주식과 펀드 삼천만 원 등으로 합산해보면 꽤나 넉넉해 보입니다. 그렇지만 김 부장은 불안합니다. 퇴직 후에도 최소 삼십 년 이상을 살아가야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한국인의 평균 기대 수명은 팔십삼 세가 넘고 있습니다. 이제 오십오 세인 김 부장은 적어도 이십육 년 이상을 생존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그 기간 동안 예상치 못한 의료비, 자녀, 결혼 비용, 물가 상승 등 변수가 발생할 수 있어 그의 자산이 충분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걱정을 하게 됩니다. 일. 김 부장의 노후 자금, 이대로 충분할까? 대기업 부장으로 많은 연봉을 받으며 안정적으로 자산을 축적해온 김 부장이지만 자녀 교육비와 주택 구입 등으로 지출도 많았습니다. 특히 최근 조기 퇴직과 명예퇴직이 늘고 있는 상황에서 예상보다 일찍 퇴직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노후 자금에 대한 불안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사례 통계청에 따르면 오십 대 가구의 평균 순자산은 약 사억 팔천만 원입니다. 하지만 대기업 부장으로 근무한 김 부장의 경우 평균보다 높은 연봉과 퇴직금을 받았을 가능성이 크지만 자녀 교육비와 주택 마련에 따른 지출이 컸을 것입니다. 따라서 퇴직 후 예상되는 생활비와 다양한 지출을 고려할 때 현재 자산만으로는 삼십 년 이상의 노후를 안정적으로 보장할 수 없다는 판단이 필요합니다. 이. 예상치 못한 의료비 부담. 건강 문제의 현실. 김 부장은 현재 혈압약을 복용하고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더 많은 의료비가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보건복지부의 통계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연평균 의료비는 약 오백만 원을 넘고 있으며 고령화가 진행되면서 이 비용은 더욱 증가할 것입니다. 특히 비급여 항목이나 간병비는 건강보험의 혜택을 받지 못해 개인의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사례 육십 대 후반의 박 씨는 은퇴 후 몇 년간 건강하게 지냈지만 갑작스럽게 뇌졸중으로 쓰러져 매달 이백만 원 이상 치료비와 간병비를 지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평생 모은 재산을 빠르게 소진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 가정의 경제적 어려움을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대비책. 의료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실손보험이나 암보험 등의 중증질환보험에 미리 가입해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조기 진단을 통한 예방적 건강관리를 위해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것도 필수입니다. 국가에서 제공하는 암검진, 생애 전환기, 건강검진 등을 적극 활용하여 건강 상태를 점검해 두는 것도 좋습니다. 삼. 늘어나는 기대 수명과 물가 상승의 압박, 장수 리스크와 자산 소진의 우려. 한국인의 기대 수명은 지속적으로 상승하여 이제는 팔십 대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만약 김 부장이 오십칠 세에 은퇴한다면 평균적으로 이십육 년 이상을 살아가야 하며 일부 경제 전문가들은 백 세 시대를 대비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물가 상승과 예상치 못한 지출을 고려할 때 은퇴 후 자산이 점차 감소할 가능성이 큽니다. 사례 칠십 대 후반의 김 여사는 은퇴 후 평균적인 생활비로 충분히 살 수 있을 것이라 기대했지만 예상보다 빠르게 자산이 소진되었습니다. 물가 상승으로 인해 생활비가 계속해서 늘어나며 은퇴 초기에 계획했던 금액이 빠르게 감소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김 여사는 은퇴 후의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하게 되었고 소비 습관을 조정할 필요성을 느꼈습니다. 대비책. 이 문제를 예방하려면 지출 구조를 재정비하고 장기적인 자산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퇴직 전에 자신의 소비 패턴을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노력이 중요하며 물가 상승을 고려해 연금 외의 추가 소득원을 확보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사. 자녀 결혼, 부모 부양 등 가족 간 지출 부담. 가족 관련 지출. 김 부장은 아직 미혼인 자녀의 결혼 자금과 노년 부모의 간병비 부담이 남아 있습니다. 자녀의 결혼 비용은 노후 자금에서 상당한 지출로 작용할 수 있으며 노부모 부양 또한 예상치 못한 경제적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사례 육십 대 후반의 최 씨는 자녀의 결혼 자금과 부모의 간병비 지출로 인해 은퇴 자금을 빠르게 소진하게 되었습니다. 은퇴 후에는 추가적인 수입이 없었기 때문에 생활비와 부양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결국 퇴직 후에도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비책. 자녀의 결혼과 부모 부양비 같은 가족 간 지출에 대한 대비책으로 비상자금을 마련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퇴직 후 예상 지출을 미리 산정하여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연금 외의 추가 소득원 마련 필요성. 은퇴 후 일자리와 소득원의 필요성. 김 부장은 연금 외에도 추가 소득원을 마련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은퇴 후 정해진 연금만으로는 생활비와 의료비를 감당하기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퇴직 후에도 소득을 창출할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비책. 은퇴 후에도 소득원을 유지할 수 있도록 퇴직 전에 소규모 창업이나 부업을 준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 관심 분야에 대해 강연을 하거나 온라인 강의를 진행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최근에는 많은 퇴직자들이 블로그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자신의 경험과 노하우를 공유하여 소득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육. 은퇴 후 생활비 절감을 위한 주택연금 활용. 주택을 자산으로 보유한 경우 주택연금을 활용해 추가 소득을 확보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현재 거주 중인 아파트를 담보로 일정 금액을 연금처럼 지급받는 주택 연금 제도를 활용하면 주거지를 유지하면서도 추가 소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례 칠십 대의 이 씨는 은퇴 후 주택연금을 활용하여 매달 생활비를 보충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생활비 부담을 덜고 여유 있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주택연금은 자산을 활용하면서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제공하는 점에서 장기적인 노후 생활비 계획에 도움이 됩니다. 칠. 디지털 활용 능력 강화로 새로운 기회 마련. 은퇴 후 디지털 활용 능력은 새로운 소득 활동과 관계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주식 투자나 부동산 정보를 온라인에서 찾거나 새로운 사람들과 네트워킹을 통해 소득 기회를 만드는 데 유용합니다. 대비책. 은퇴 후에도 꾸준히 디지털 기기와 온라인 활용 능력을 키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에스엔에스, 금융 플랫폼 활용법, 그리고 온라인 강좌 등을 통해 지식을 넓혀가는 것이 은퇴 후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무리. 철저한 준비로 안정적인 노후 설계를. 김 부장의 사례처럼 은퇴를 앞두고 충분한 자금을 모았다고 생각해도 예상치 못한 의료비, 가족 관련 지출, 물가 상승 등으로 인해 노후 자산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은퇴 후에도 경제적 안정을 유지하고 삶의 질을 지키기 위해서는 다양한 변수에 대비한 철저한 계획이 필수적입니다. 의료비 대비 마이너스 실손보험 가입, 정기적인 건강검진, 추가 소득원 마련 마이너스 창업, 부업, 투자로 연금 외 소득 확보, 지출 구조관리 마이너스 생활비 절감 및 물가 상승 대비, 주택연금 활용 마이너스 자산을 통해 추가 소득 확보, 디지털 활용 능력 마이너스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갈 수 있는 준비. 이러한 대비책을 통해 은퇴 후 경제적 안정성을 확보하고 여유롭고 행복한 노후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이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시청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행복한 인생 후반전을 살아갈 것입니다.